혁명의장, 사회공부장선과진실이명 국민총괄위원장이시며 한기청 대표가 지르신장가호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처음 봤습습니다 정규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완전히 혼돈 가운데 빠졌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knowing this lot, 윤석열 대통령이 개엄령을 선포함으로, 내 정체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So 윤석열 대통령을 감옥에다 가둬놓고, AMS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온 정강욱 목사를 다시 감옥에 가둘려고 민주당 정체가 다 일어났습니다 최고위원되는 김민석 의원이 in 발언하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 싸움이 어떤 싸움인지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 of 것입니다 결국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The truth of this 북한의 연방제로 갈 것인가? To to 아니면 대한민국을 지킬 것인가? 자, 이 김민석 이놈이 하는 말을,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하는 말을 직접 들어보고죠 특별히 전광훈 집회의 책임을 엄정히 짚을 때가 되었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 동원 알바비 지급을 공언하고 공수처 인근 분신 사건 후에는 효과 있는 죽음의 기회를 주겠다고 망언했고 서울구치소에서 윤석열을 강제로 데리고 나와야 한다고 선동하고 서구지법 앞으로 모이자고 주도했습니다 무엇보다 헌법을 부정하고 폭력을 조장하는 국민 저항권이라는 해괴한 개념을 내세운 것은 반국가 세력 척결을 내란의 명분으로 삼았던 윤석열과 똑같은 가짜 자유민주주의 파션 올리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폭력을 조장하는 전과 훈식 극단주의가 민주 헌정의 새로운 최대 위협 요인입니다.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 죽여야 됩니다 다시요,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 죽여. 이 자식이 강화문을 무시해도 보통 무시하는 게 아니지, 이 자식. 그리고 또 내가 워싱턴에 있을 때 that, was 유튜브로 날라오는데 정다운 목사를 한국에 못 들게 하려고 저 인터. 에다가 신고를 해서 인터폴 국제 경찰 기구 있죠. 신고해서 나를 체포한다고. 이 자식이 그 영상 없어요. 그거 한번 띄워봐 주세요. 아니, 야이 개자식아. 아니, 내또 욕이 나와서 미안해. 욕안 하려고 했는데. 너가 인터폴을 hey! 가지고 놀냐 이 자식아? 아, 캔 유트리 추 베들 월드 인터폴 이 말은 왜 했냐 하면은 아예 나를 한국에 못 들어오게 하려고 심리적으로 공포심을 주려고 못 들어오게 하려고 이 자식이 그 지랄을 뜬 거야 그러나 나는 김포공항에 stop. 당당히 들어왔습니다 entered, entered outside, 체포되면 되는 것이지 arrested, 나는 어차피 감방 세번 갔다 왔는데 이번에 한번더 갔다 오면 영광이지 그래서 나는 영정도 공항에 당당하게 들어왔습니다 체포 안 하더라고요 데 이놈이 결국은 한국에 나를 못 들게 하려고 내가 겁쟁인줄 알고 야야야야 야씨 어디라고 정망훈을 몰라도 또이 새끼가 신길 성격교회 안수집사래 안수집사 야이 대시가. 안수집사가 목사한테 까불어 이제 씨가. 책임 같은 일하고 말이야. 자, 잘 들어 보세요. 우리가 싸움을 하더라도 이론을 알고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왜 여기에 추대에왜 나오셨습니까 so 결국은 우리가 여기 안 나오면 last, 나라는 이재명에 의하여 연방제로 넘어가게 되니다 연방제로 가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is this is this acceptable? Acceptable? 반드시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되는 We 것입니다

주한명은 철수하면 돼? 안 돼? 돼요? 그런데 이 새끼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니까 머리를 살짝 내려가지고 이자회견을 하는 걸 보니까 윤석열 보다가 자유를 더 강조하는 거야 이 새끼가 이재명 이 새끼를 믿을 수 있어요? Can we trust no! 그러면 이놈이 발언한 걸 한번 들어보세요. 트럼프 정부를 맞아 한미 동맹의 강화, 전략적 경제 파트너십 강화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만. 자, 아니. 한미동맹을 강화하자고 이 훈천수를 한다고 노래 부르는 놈이 지금 와서는 한미동맹을 강화하자 그래 said, 이 새끼한테 속으면 돼안돼 so 그런데도 아직도 국민의 40%가 40이 개자식한테 속고 있는 거야 일생 노래를 조합미군 철수를 노래 부르고 연방 통일을 하자 그러고 그리고 대기업을 해체하자 그랬는데 그럼 지금 와서는 말을 반대로 하고 있다는 반대로 그런 분과 대통령 되니까 겁먹은 거예요 이 집시 그 다음 내용 한번들어 보세요 we'll 변화없는 무역과 투자 파트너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반도체, 배터리, 에너지 등 주요 경제 분야에서 협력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에 어, 한미 동맹에 관한 문제는 개새끼야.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자유민주 진영 또 민주주의의 가치를 공유하는 어, 진영과 그또 다른 진영들의 대결과 대립이 적화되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진영의 일환으로큰 도움과 지원을 받고 그 속에서 성장해 왔습니다. 자 앞으로도, 앞으로도. 연방제 통일을 말하는 놈이 지금은 아니 자유민주진영이라 그래 자유민주진영 이 세계한테 속으면 돼야 한데 존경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그래도 아직도 40%가 못 깨닫습니까 절대로 이재명한테 사기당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이재명은 지금 헌법재판소에 대한 영향을 미쳐서 now, 빨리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4월 달에 President 대통령 him. 선거를 다시 하려고 하는 놈이 바로 이놈이 그러나 너가간 곳은 깜빵 밖에 없어 모르냐 이 자식아? 너가갈 곳은 감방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놈은 정신병자가 아니면 man -man, 사기꾼이야 사기꾼. 이게 하나야. 이놈이 사법고지도 합격해서 변호사 한명 보니까 정신병자는 아닌 것 같아. So 그러면 그러면 이놈은 뭘까요? 사기 중에 사기꾼이야 이 자식은 윤석열 대통령의 자유 보다가 더 세게 지금 자유를 말하고 있어 oh. 역시 트럼프가 겁이 나기는 나는가 봐 so yes, 여러분 제가 여기 늦게 올라온 이유는 pop, 조금 전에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터